얍마이무. 아, 앞에 한번 봐줘. 왜 이렇게 심술이 났어? 자다 왔어? 자고 있었어? 오지? 졸려? 어, 졸려? 어지 졸려? 어지? 음, 아이. 음. 피부병도 낫고 있고 다. 음, 귀 위에도. 벌써 맛있어? 첵스가 이제 핥아주네 세상에. 그루밍을 다 해주네. 오래 살고 볼 일이야. 응? 어, 오빠 이렇게 감동.
Thirteen.
쟤 뭐하냐? 어. 아니 삼 일 동안 제 거잖아요.
아, 예.
<clears throat> 삼 일 동안 그 자리 비우시니까, 아, 자리 비워놓으시니까 어차피.
관리, 관리.
아니, 아니 주인님, 아, 아 주인님이래. 아, 저, <laughs> 선생님 위에 올라가 계세요.
네.
내가 소개시켜줄게. 아니 올라가세요. <laughs> 올라가 계세요. 아니 올라, 아니 말 혼나왔어. <laughs> 아니 올라가 있어봐. 올라가 있어봐. 내가 구경시켜줄게. 아니 불편해서 그래. 올라가서 올라가 있어봐요. 올라가 있어봐. 존나 좋은데? 들어가봐도 되죠?
네?
오씨 뭐야?
네.
이거 얼마 만에 지은 거예요 이거 다? 아 근데 이거 운영자님이니까 다주님은. 지하도 있는데?
저도 야생으로 해서 한 거임.
와 지하도 있는데? 오 뭐야? 밑에 내려가. 우와 뭐야? 하우스가 있어 집에! 어 뭐야?
네? 잠깐만.
대마초라고 해요 이거? 대박!
뭐라고요?
아니 저 날개 괜히 돈 번 게 아니네! 와씨! 이거 얼마예요 이거? 이거 밑에 이거 얼마예요?
아니, 무슨 대마초예요!
야! 이거 불법 불법 농경을 하고 계셨네. 아니 여기 위에 위에 괜히 안 한 게 이유가 있었어 진짜.
아니, 잠깐만!
야 내가 이거 다 고발할 거야
아니!
저거 감자밭이다.
진짜로. 여기는 그거 이영돈 씨 없어요?
아니!
야 뭐야?
아니, 잠깐만!
밖에다가 사람들 다 농사 짓는데 안에다가 한 이유가 다 있었어.
아니! 아니, 그게 아니라! 아니, 밖에다가 하면은!
야 잼잼 서버 이거 비리 다 드러나네 여기.
아니, 밖에다 하면은 자리 차지하니까!
야 자, 잼잼 서버 어이
껐어.
킹푸시긴 하시던데. 아니 얼굴이 되게 작으시더라고. 나 깜짝 되게 다 조금 조금 하시던데 어깨도 막 넓다 넓다 사람들이 자꾸 그러는데 캠에서만 그렇게 보이는 거지.
그건 야복부인을 떠나서 불알 친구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씻지도 않고 팀원들 보러 나간 건 에바지.
아니야 아니야 다 되게 작으시던데 되게? 되게 조금 조금 하던데? 음.
왜 저희들한.